안녕하세요. 스토리가 있는 수상한 요리 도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명원입니다.
셰프님, 우리나라 주부님들께서 하루 종일 그리고 또 삼백육십오 일 고민하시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네.
그게 혹시 뭔지 아세요?
전 알 것 같은데요.
그게 뭘까요, 그럼?
혹시 집반찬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오늘 저녁에 내 남편, 우리 아이들 뭐 해줄까 아마 하루 종일 고민을 하실 거예요.
네네.
아마도 조금 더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랑이 담긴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가 있는데요. 정말 바쁜 현대인들이 요리 한번 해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정말 간편하지만 정말 스페셜한 이 수산물 요- 요리인데요.
그렇죠.
바로 은갈치 김치찜과 그리고 굴비구이와 이 명란젓이 들어간 굴비명란 녹차말이밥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이름만 들어도 벌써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네.
어떤 요리부터 보여주실 건가요?
먼저 은갈치 김치찜을 먼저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멸치 육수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육수를 만들 때 조금씩 만들지 마시고 미리 좀 많이 만들어 뒀다가 여러 가지 요리에 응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맞아요. 잔치국수에도 들어가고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네. 일단은 보통 만들 때는 한 물 여덟 컵 정도에 이 멸치 열다섯 마리, 그리고 다시마 세 개, 그리고 대파 뿌리 두 개 정도를 사용할게요.
네.
네.
아, 대파, 대가 아니고 뿌리를 사용하시는
사실 대파 대를 사용해도 되지만 대파 흰대를 사용하고 나면은 대파를 보통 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파 뿌리는 먹지 않지만 충분히 그 우린 물은 나오기 때문에 대파 뿌리를 사용하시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미리 이 멸치 육수를 이제 만들어 두었어요.
네.
두 컵 정도를 준비해 주었고요.
네.
네.
저희가 사실 근데 메인 재료가 갈치예요.
네. 네.
근데 저희가 뭐 고등어 같은 경우는 김치랑 많이 해서 찜으로 많이 먹잖아요.
네. 네네.
근데 갈치가 김치랑 좀 어울릴까요?
담백하고 비린맛이 적은 갈치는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 나트륨 등의 무기질, 비타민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하여 성장기 어린이의 두뇌 발달과 고혈압 및 심근경색 등의 성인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특히 갈치는 칼슘보다는 인산의 함량이 많아서 채소나 호박, 무, 배추 등을 활용해서 음식을 만들면 더 좋습니다.
그럼 이때 만들어 볼 텐데요. 이 묵은지 김치에서 나오는 이 김치 국물 있죠.
네. 네.
이거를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고춧가루. 고춧가루 매운 걸 못 드시면 고춧가루를 조금만 더, 조금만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좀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 볼게요.
음. 네. 고운 김, 고춧가루 넣으시고
네, 그리고 다진 마늘 넣어 주시고요.
이건 뭔가요?
네, 청주예요.
아,
생선 요리를 할 때는 이 청주를 넣어주면 비린 맛을 좀 더 쉽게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사실 갈치는 좀 비려지기가 쉬운 생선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국간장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설탕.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잘 비벼주시고요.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정말 라면 끓이는 것보다 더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네.
네. 아, 벌써 이제 불로 가는 거예요?
네.
음.
불을 켜시고요. 네. 준비된 이 묵은지 김치를
김치 삭은 냄새가 막 나요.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준비된 육수
좋아.
부어주시고, 아까 준비해서 두었던 이 양념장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아,
네, 이렇게 양념장을 넣으신 다음에 뚜껑을 덮고 오 분 정도만 끓여줄게요.
음.
이 은갈치를 미리 넣지 않고 김치부터 오 분 정도 끓여주는 이유는 은갈치가 먼저 들어가게 되면은 이 생선살이 부서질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딱 적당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서 먼저 오 분 정도만 먼저 끓여주고, 예, 요리하겠습니다.
그쵸. 음. 지금 센 불에서 오 분 정도 익혀주는 걸로.
네네네. 네.
네, 그렇게 하고.
네.
근데 오늘 저희가 갈치 손질은 따로 하지 않나 봐요.
네. 갈치가 굉장히 주부님들이 좀 무섭기도 하고 이제 손질법이 어렵진 않으나 이제 주부님들이 좀 무서워하는 생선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길고 좀 이렇게 보통 수협 쇼핑에 가시면요, 어떤 제품을 파는지 아세요?
그렇죠. 길고 좀. 음. 뭐, 거의 뭐 한 마리 뭐 냉동해서 팔거나 이렇지 않을까요?
네. 한 마리 냉동해서 팔긴 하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짜잔.
우와.
네. 이렇게 포션별로 미리 다 손질된 칼치를 이렇게 잘라서 진공 포장을 돼 있기 때문에 쓰실 만큼만 뜯어서 쓰시면 돼요.
아, 네. 아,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도 비린내도 안 나고 냄새도 안 맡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정말 뭐 남편이 퇴근하고 늦게 들어왔는데 갈치 한 마리가 먹고 싶어 그러면은 이렇게 한 마리만 뜯어가지고 바로바로 구워줄 수 있고 굉장히 간편하죠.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벌-, 네.
굉장히 편리하게 갈치를 드실 수가 있겠네요.
자, 말씀드리는 동안 벌써 오 분이 지난 것 같은데요.
네.
와, 아주 맛있게 김치가 익은 것 같아요.
오, 네. 바글바글 좀 잘 졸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갈치만 넣으면 요리 끝이죠?
네네. 아, 갈치가 너무 토실토실하고 커서 냄비가 작을 정도인데요.
네.
그래서 한쪽 김치 옆에다가 한 켠으로 이 갈치 두 조각을 넣어 줄게요.
네.
근데 이렇게만 너무 넣으면은 양념이 안 배일 수 있기 때문에 국자로 이렇게 좀 뿌려 줄게요.
네. 음, 양념이 좀 고루고루 그대로.
국물들을. 네. 이렇게 뿌려줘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중약불 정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끓여내시면은 아주 맛있게 묵은지 김치찜이 완성이 됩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얘기를 나누는 동안 벌써 맛있는 은갈치 김치찜의 냄새가 팍팍 올라오지 않나요?
네. 네.
네, 벌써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한번 제가, 제가 열어볼까요?
지은 씨 한번 뚜껑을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짜자잔.
어, 굉장히 맛있게 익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갈치에 어느 정도 좀 자작하게 양념이 묻었다고 해야 되나?
네네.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뚜껑을 열으셔가지고 이 국물을 이렇게 갈치 위쪽으로 부어주시면 좀 더 이 갈치 속살에 좀 더 양념이 더 배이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
네, 우리 셰프님 전문 분야.
네.
예쁘게 담아주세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
맛있는 묵은지 김치찜이. 이렇게 해서 정갈하게 한쪽으로 비틀어 담아주시고요.
네. 네.
바로
진짜 살이 통통해요, 갈치가.
네, 갈치 두 덩어리를
네.
넣어주시고요. 나머지 국물을 자작하게 부어주겠습니다.
네. 네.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짠! 이렇게 해서 정말 간편하지 않나요?
네.
정말 김치찌개는 막 볶는 과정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 이 김치찜을 이 묵은지만 있으면은 냄비에 넣고 그냥 싹 익혀만 주시면은 충분히 다른 양념을 하지 않더라도 맛있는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쵸. 음. 네. 음. 네, 오늘 저녁 식탁에 이 은갈치 김치찜 딱 올라오면 남편, 뭐 우리 아이들 다 우리 엄마 최고라고 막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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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김치찜 하면은 김치찜 전문집에 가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기, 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이 오늘 한 요리는 굉장히 간단한 요리이기 때문에 어, 엄마의 숨은 실력을 바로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어서 할 요리는 바로 굴비 명란 녹차말이 밥인데요.
근데 사실 오늘 들어가는 재료들이요. 굴비, 그리고 명란, 그리고 녹차.
네.
그러니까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세 개가 섞이니까 정말 어떤 요리가 나올지 상상이 안 돼요, 이번 거는.
사실은 이 녹차말이 밥이라는 건요, 이제 일본의 오차츠케라는 이제 녹차물에 밥을 말아서 먹는 것에서 응용을 한 요리인데요.
음. 음. 음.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생소하긴 하지만 보통 어렸을 때 한 번쯤은 이 보리차 물에 뭐 밥을 말아 먹는다거나 입맛 없을 때, 왜 지은 씨도 어렸을 때 뭐 보리차 물에 밥 말아가지고 뭐 젓갈 하나 올려서 먹고 그런 거 기억나시죠?
그쵸. 음. 네. 음, 네. 맞아요. 네.
딱 그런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첫 번째로 저희가 해야 할 건 뭘까요?
먼저 그 수협 쇼핑에서 제가 이 굴비를 주문했어요.
네.
주문했더니 바로 이 머리랑 내장까지 손질돼서 이렇게 간편하게 나오거든요.
음. 아,
이제 팬이 달아오르면 불 좀 줄여주시고요. 여기다 준비한 생선을 구워주겠습니다.
네. 아, 충분히 달구신 후에 생선을 올려주시면 돼요.
네. 이제 노릇하게 앞뒤로 구워주시고요. 굴비가 익어가는 동안 우리 이 밥, 녹차말이 밥에 준비되는 이 밥을 한번 담아볼까요?
네.
이 인분이니까요.
있어요.
이제 일 인분 양만 일단 넣어주시고요.
네.
자, 지은 씨가 예쁘게 밥을 담아주시는 동안 벌써 굴비가 맛있게 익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굴비를 좀 식혀야 이따가 찢을 수가 있잖아요.
괜찮은데요?
이제 굴비를 팬에서 꺼내서 다른 용기에다가 한번 넣어줄게요.
네. 아, 굴비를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먹기 좋게 찢어서
네.
아, 좀 식혀야겠네요.
네. 자, 굴비가 식어가는 동안 저희는 다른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써놓은 동안 굴비가 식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자, 위생장갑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했습니다.
네, 뼈를 제거한 굴비를 너무 잘게는 뜯지 마시고요. 먹기 적당한 크기로.
아, 어, 그리고, 아, 뼈도 제거가 돼 있네요.
네, 뼈도 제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손에 가시가 찔릴 염려 없이 좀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아, 되게. <laughs> 네.
근데 너무 이게 잘게 뜯게 되면은, 어, 밥을 먹을 때 좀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어, 한 입 크기로 정도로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돼요.
그쵸? 음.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지은 씨랑 저랑 맛있게 굴비를 뜯어 놓았는데요.
네.
이제, 어, 지은 씨가 정말 정갈하게 담은 밥 위에 한번 요리를 올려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그 재료가 많은데 이제 뭐 그 밥 면적이 작기 때문에 재료는 최대한 조금씩 조금씩 올렸다가 나중에 덜어 먹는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먼저 오늘의 포인트인 이 굴비, 굴비를 맛있게 올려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명란젓을 준비됐는데요. 명란젓은 뭐 많지는 않아도 되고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썰으셔서 포인트로 올려주시면 돼요.
네. 아,
이 명란젓은 나중에 이 녹차말이밥을 먹을 때 명란젓을 알을 좀 숟가락으로 풀어서 드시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별다른 간을 하지 않아도 이 명란젓에 이미 소금기가 염분이 있기 때문에 간이 충분히 잘 되거든요.
네. 아니, 근데 굴비도 사- 솔직히 좀 짜고, 명란도 좀 짜잖아요.
네. 네.
그럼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좀 짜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네네. 많이 넣지 마시고 적당히 기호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덜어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네.
네.
아, 밥 중간 부분에 이렇게 위에 올려두시면 되는군요.
네, 올려주시고 깻잎도 소복하게 좀 올려줄게요.
색상도 너무 예뻐요.
네, 약간 좀
초록색, 빨강색 딱 섞이니까.
매운기를 제거한 파, 파도 조금씩 올려주시고요. 이게 굉장히 뭐, 뭐 녹차말이밥이 어려울 것 같지만 정말 집에서 뭐 아빠 혼자 있을 때도 충분히 잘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 녹차물.
어, 녹차.
녹차물은 별 어려울 건 아니고요. 이제 집에 흔히들 녹차 팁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녹, 물 세 컵에 녹차 팁에 한 세 개 정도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식혀 두셨다가 식혀 두시, 냉장고에서 식혀 두셨다가 나중에 얼음을 넣고 드시면은 정말 이 더운 여름에 정말 시원하게 이 밥 한 그릇만 있으면 툭탁 해치울 수가 있어요.
음.
가장자리부터 넣어주시고요.
아, 정말 신기한 비주얼이에요.
네, 가장자리부터 제가 저는 시원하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얼음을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면 정말 뭐 냉면이 필요 없어요.
음. 얼음까지.
정말 이 굴비 하나랑 정말 이 밥만 있으면은 정말 맛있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곁들임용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네.
정말 여기 우리가 녹차 말이밥에 올라갔던 그런 재료들만 놓아주셔도 충분히 따로 뭐 다른 반찬 같잖아요.
음. 네.
이렇게 해서 부족한 반찬들은 올려서 밥에 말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세팅을 해놓으니까 저희가 사실 간단히 만들었지만 간단해 보이지 않고 여름철에 우리 가족들 건강 챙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스토리가 있는 수상한 요리, 오늘은 우리 어머님들의 반찬 고민을 조금 덜어드릴 수 있는 요리 두 가지를 선보여드렸는데요. 우선 밥도둑, 은갈치 김치찜에 이어서 오늘 굴비 명란 녹차말이밥까지 선보여드렸어요.
네. 네, 정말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이지만 정말 조리 과정이 간단해서 초보 주부님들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저녁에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산물의 무한한 변신을 보여주신 우리 셰프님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다음 주에는 좀 더 스페셜한 수산물 요리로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스토리가 있는 수상한 요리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